안녕하세요. 나혼자 끝내는 독학 영어 첫걸음 배지영 강사입니다. 자, 어느새 저희가 이 책을 반도 넘게 했어요. 반 넘게 한 거 보니까 벌써 거의 다 된 것 같은 그런 <laughs> 기분이에요. 네, 조금만 더 하면 되니까 힘내서 오늘도 끝까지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문장은요. It's under the table. 그거는 테이블 아래에 있어. 자, 오늘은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요. 뭐는 어디 있다. 위치를 나타내는 말들을 제일 먼저 배우려고 해요. 자, 여기 지금 여기 별표를 보시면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 이런 또 문법적인 용어가 있어요. 자, 또 문법적인 용어 나왔다고 화내지 마시고. 자, 전치사는 우리말의 조사랑 비슷해요. 어디에, 어디 밑에, 어디 위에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들. 그러니까 문장에서 조금 의미를 정확하게 해주는 뉘앙스를 주는 그런 단어들이죠. 한번 위치를 나타내는 것만 그 중에서도 모아놨으니까 위에서부터 쭉 볼까요? 표를 보시면 맨 위에는 어디 어디에, at가 있어요. 어디에. 어디 뭐 공항에서, 어디에서, 어디에, 어디에. 그 다음에 behind, 뒤에. 자, 내 뒤에 누가 걸어오고 있어요. behind. 그런 것도 behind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거 in, 어디 어디 안에. 자, 지금 그 방 안에 사람이 몇 명이 있어요. 자, 이런 것도 아니면 이 상자 안에 내가 선물을 넣어놨어요. 그런 게 전부 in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 in front of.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얘기를 하려니까 조금 긴장이 되고 있어요. 뭐뭐뭐 앞에, in front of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on, 어디 어디 위에. 자, 그리고 above, 어디 어디 위에. 자, 여기 보면은 이 두 개는 똑같네요. 전부 위에잖아요. 위에. 근데 above는 제가 괄호를 치고 뭐라고 써놨냐면 닿지 않는다라고 <laughs> 써놨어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 이렇게 제가 테이블이 이게 있어요. 그리고 펜이 위에 있으면 it's on the table인 거예요. 테이블 위에 있어요. 근데 이제 식탁이 있고 그 벽면에다가 여기다가 제가 가족 사진을 걸어놨어요. 그럼 이 테이블 바로 위에 있는 게 아니죠. 이게 좀 떨어져 있죠. 닿는 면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을 때는 위에 있다고 말할 때 on 아니고 above를 써주시면 돼요. 자, 그거하고 비슷하게 under하고 below가 있어요. under는 어디 어디 아래, it's under the table. 자, 그렇게 한참 찾아 헤맸는데 예, 휴대폰이 테이블 밑에 있었네. It's under the table. 근데 below는 또 마찬가지로 어디 어디에 이것도 닿지 않는 거긴 한데 under와 below는 둘 다 아래면서 조금 뭔가 어떤 느낌이 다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under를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여러분이 under와 below의 차이를 구분을 잘 못하겠다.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기억이 안 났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냥 팁을 드리자면 under를 쓰면 돼요. 맞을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이죠. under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는 어디 어디 아래에, 나무 밑에 뭐 이렇게 할 때도 under를 써요. below는 어떤 뭐 기준선 같은 게 있는데 그 아래일 경우, 예를 들면은 뭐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은 뭐뭐를 할 수 없습니다. 뭐 그럴 때 뭐 children below 몇 살 이하 아래일 때, 그럴 때 또 below를 쓰고요. 음, 여기 여기 물 밑에, 얼음 밑에 낚시가 잘 되어 물고기 많다 하고 below 이렇게 어떤 기준점이 있고 그 아래를 얘기할 때 우리 below라는 걸 더 많이 써요. 네, 결론적으로 모르겠으면 under로 가는 걸로. 자, 예문을 보면 조금 더 의미가 명확해질 테니까 이따 예문 보면서 다루도록 하고요. 다음 넘어갑니다. Between, 뭐하고 뭐뭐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게 있고 이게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거. 그 다음에 next to, 제 옆에 누가 앉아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next to가 되겠죠. 아니면은 은행 옆에 은행 옆에 편의점 있는데 하고 설명할 때도 next to 이렇게 말하면 돼요. 예문 볼까요? The pictures are above the sofa. 그 사진은 또는 그림이 소파 위에 걸려 있어요. 소파 위에 얹혀 있진 않죠. 그럼 on인 거예요. Above라고 하면은 그 잠깐 위에 벽에 걸려 있는 거. 자, 그러면 두 번째, your glasses are on the desk. 너 안경 책상 위에 있잖아. Your glasses are on the desk. 자, 안경 항상 우리가 자주 찾아 헤매는 물건 중에 하나죠. 그럼 다음 넘어갈까요? 자, 여기서 굉장히 별표를 쳐야 하는 중요한 게 나왔어요. 노란 별 <laughs> 이미 쳐져 있지만 Where is my 땡땡땡? 내 그거는 어디 갔지? 자, 우리가 항상 찾아 헤매는 많은 물건들이 있잖아요. 아, 내 열쇠, 내 지갑, 아, 내 핸드폰, 나 안경 어디다 놨지? 그거 어디 갔지? 라는 표현이 바로 where, 어디에 있지? 내 뭐뭐는 하고 말하는 거. My 우리 배웠던 거 소유격 써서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밑에 예문 볼까요? Where is my laptop? 내 노트북은 어딨지? <laughs> 그랬더니 It's under the table. 테이블 밑에 있네. 엎드려서 했나요? <laughs> 왜 테이블 밑에 있죠? 두 번째 볼게요. Where's my credit card? 신용카드 어디다 놨지? It's on the desk. 책상 위에 올려놨네. 지갑에 넣어놔야지. 그쵸? Where is my laptop? Where is my credit card? Where is my cell phone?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전치사 중에서 첫 번째로는 위치에 대한 걸 했고, 두 번째로는 시간, 어떤 기간을 나타내는 걸 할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시계가 <laughs> 하나 그려져 있고요. The class begins at ten o'clock. 자, 수업은 열 시에 시작을 할 거야 라는 말이 있어요. 음, 수업, class, begin, 시작하다 라고 하고 at, 열 시에. 자, 그래서 밑에 여기도 표를 볼게요. At, 지금 방금 한 거죠. 언제, 열 시에, 열 시 반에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at를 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from은 언제 언제부터까지, 언제 언제부터, 그리고 to까지 하면은 어디 언제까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 유월 십 일부터 유월 십삼 일까지래 이렇게 말하고 싶다면은 from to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게 날짜가 아니라 어, 오늘 수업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만 하겠습니다. 두 시간만이에요 할 때도 from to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자, 그럼 이쪽 볼까요? On, on은 조금 더 이제 큰 거죠. At나 from to는 약간 좀 작은 단위에서도 쓸 수 있는데 어, 시간 단위로도 쓸 수 있는데 on은 일 단위로만 쓸 수 있어요. 내 생일, on my birthday. 아니면 on 하고 뒤에 이제 날짜가 온다든지 이렇게, 아니면 on Monday, 요일이 온다든지 이렇게 on은 날 단위로, 일 단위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in, in은 이제 조금 더 큰 단위로 올라갔어요. 더 커요. 연도로. 어, 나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어, 쟤는 구십이 년생이야. 뭐, 쟤는 팔십칠 년생이야. 뭐 이렇게 연도를 말할 때, 아니면은 어, 월드컵이 이천이 년에 있었던 월드, 월드컵이 되게 성공적이었대 라고 말할 때, 그런 연도의 앞에는 in을 써줘야 돼요. 아니면은 월에도 어, 내 생일은 십이월인데 라고 할 때 in 쓰겠죠. 그 다음에 during은 이제 기간인 거예요. 기, 기간. 뭐 방학 기간 동안, during the vacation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기간을 말할 때 우리는 during이라는 전치사를 쓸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문을 보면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볼게요. I have English class on Monday. 내가 on Monday, on은 일 단위로 쓰기로 했죠. 월요일에는 나는 영어 수업이 있어. 자, 그 다음 The class is from ten A M to eleven A M 한 시간이네요. 자, 열 시, 아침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할 거야. From to를 썼어요. 자, 이제 시간을 말하는 부분은 이백이십일 쪽을 보시면서 조금 자세히 볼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전치사를 보고 있으니까 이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있어서 많이 듣고 많이 사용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 표현이 있어서 특별히 조그맣게 <laughs> 마련을 했어요. 바로 on time과 in time입니다. 음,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 무슨 시간에 이런 거죠. 자, 거의 비슷한데 약간 다르게. 자, 보세요. On time, on time. 자, on은 아까 어떻게 하는 거였죠? 물건이 이렇게 있을 때 바로 그 위에 딱 올라가 있으면 on이었죠. 떠 있으면 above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On time은 딱 맞춰서 온 거예요. 자, 우리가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열두 시 정각에 아주 딱 맞춰서 제대로 왔어요. 음, on time. 잘 맞춰서 정시에 왔어요. 근데 in time, in은 어디 어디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만큼의 이제 범위가 있으면은 그 안에 여유 있게. 자, 딱 맞춰 온 게 아니라 좀 여유 있게 온 거예요. In time. 밑에 예문을 보면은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아시게 될 것 같아요. 자, the meeting started on time. 그 회의가 완전 정시에 시작했어. 아침 아홉 시에 하기로 했는데 딱 맞춰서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아무도 <laughs> 지각하면 안 돼요. 아홉 시에 바로 시작한답니다. The meeting started on time. 회의는 정시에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I arrived at the office in time for the meeting. 나는 그 회의를 위해서, 그 회의를 위해서 for the meeting, 그 회의를 위해서 I arrived at the office. 사무실에 arrive, 도착을 했는데 in time, 시간에 잘 맞춰서 여유 있게 도착을 했어. 그럼 잘 됐네요. 한 여덟 시 오십오 분, 여덟 시 오십 분 정도에 도착을 한 거죠. 회의는 아홉 시에 딱 맞춰 시작을 하고요. 그렇죠? 약간 어떤 뉘앙스인지 아시겠죠? The meeting started on time. I arrived at the office in time for the meeting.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세 번째 핵심 문장이 나왔어요. 여기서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것도 하고 위치를 나타내는 것도 했는데 이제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를 할 거예요. He went into the shop. 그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He went into, 안으로. 자, went는 근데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뭐죠, 뭐죠? Go, 가다의 과거형. 근데 이제 불규칙 과거형이니까 우리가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 뒤에 동사 표 보고 외우기로 한 거 그거죠. 다 지금쯤은 외우셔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외우신 걸로 믿고 다음 넘어갈게요. 자, 전치사도 여기 또 표가 나오는데 into 방금 한 거 어디 어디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그리고 down 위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그럼 반대로 up 이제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out of 이거는 이제 into하고 이제 반대되는 말이죠. 안에 있다가 밖으로 이제 나갈 거예요. <laughs> 자, 마찬가지로 예문 한번 쭉 볼게요. She walked up the stairs. 계단을 올라갔어요. She walked up the stairs. 위로 올라갔어요. He pulled down the blinds. 블라인드를 내리죠. Pull down. 잡아당겨서 down 내렸어요. He pulled down the blinds. 그리고 he got out of the taxi.
Get out of. 이거는 이렇게 묶어서도 많이 써요. got은 get의 과거형, 이것도 불규칙이죠. 그는 어디 어디서 나갔어. 방에서 나갔어. He got out of the room. 이것도 되고 he got out of the taxi. He got out of the car. 차에서 나갔어. 내렸어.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으로 into, 밖으로 out of. 반대되는 거 잘 쌍으로 묶어서 기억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게 있어요. 이거는 자, 다시 별표 매우 중요한 거. 할 때마다 중요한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그쵸? 정말 핵심만 들어있는 책이라서 그렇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짝이 정해져 있는 전치사는 뭐냐면은 어떤 동사는 무조건 이거랑만 써요. 그냥 혼자 쓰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요렇게 썼을 때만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갖게 되는 거, 세트인 거. 자, 한번 볼까요? Listen to, 뭐뭐를 들어요. 네, listen만 있으면은 안 돼요. Listen to가 있어야 뭐뭐를 듣다. 자, 보세요. I listened to the radio. 나는 라디오를 들었어. 자, 과거형이라서 ed가 있네요. I listened to the radio. 라디오를 들었어. I listen the radio 하면 뭔가 못 알아듣진 않겠죠. 그렇지만 이상한 거죠. 잘못했네. 그쵸? 두 번째, turn 하고 on. 뭐를 켜다. She turned on the T V. 그녀는 티비를 켰어요. 끄다는요? Turned off the T V. 자, 우리 스위치 보면은 on, off 돼 있잖아요. 위에는 on이라고 돼 있고 밑에 off라고 돼 있고 이쪽 누르면 켜지고 이쪽 누르면 꺼지는 거. Turn on, 켜다. Turn off, 끄다. 이렇게 항상 두 개가 같이 있죠. 세 번째 볼까요? Look at. 어, 자, 근데 여기서 어, 선생님, look은 그냥 혼자 있어도 되잖아요. Your uncle looks really young. 너네 삼촌 진짜 어려 보인다. You look pale. 너 창백해 보인다. You look great. 너 되게 멋있어 보인다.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 그쵸? 맞죠? 근데 이제 이 세트로 쓰였을 때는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갖는다 그랬죠. Look만 있을 때는 뭐뭐처럼 보인다. 너 오늘 멋있어 보인다. 그 사람 어려 보인다. 이건데 look하고 at가 같이 있으면은 보인다가 아니라 보는 거예요. 내가. 내가. He's looking at me. 자, 이제 주어가 만약에 he면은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있네. He's looking at me. 나를 보고 있어. 그러면은 나는 그를 보고 있어. 반대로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I am looking at him. 예, him, 그를이니까 이제 목적격 넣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문장을 바꿔서 응용해서 쓸 수가 있겠죠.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이제 카테고리로 나누지 않았어요. 시간, 위치, 방향 이런 게 아니라 그런 카테고리에 들어가진 않지만 그냥 우리가 무조건 엄청 많이 쓰는 것들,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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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는 것들만 쭉 모아봤어요. 그런 것만 해도 양이 좀 되네요. 한번 볼까요? I bought a present for you. 나는 너를 위해서 선물을 하나 샀어. Bought, buy의 과거형이죠. Present, 선물을 for you, 너를 위해서 샀어. 자, 그러면 자주 쓰이는 전치사 표를 보면은 맨 처음에 of가 있어요. This is a picture of my family. 이거는 나의 가족의 사진이야. 뭐뭐의, 자, 관련성이 있다는 거죠. 뭐뭐의, this is a picture of my family. 그러면 두 번째, I drank three cups of milk. 나는 우유를 세 잔이나 마셨어. 키 클려나요? <laughs> 자, 이거는 뭐냐면요. 단위를 나타내는 말을 할 때 이제 숫자나 양을 of를 써서 쓸 수 있어요. 단위가 이제 한 잔인 거예요. 컵인 거예요. Three cups, three cups of milk. 컵이 세 개, 양을 나타내고 있죠. 숫자나 양을 나타낼 때도 이렇게 of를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for. 음, 자, 방금 했던 거 I bought a present for you. 너를 위해서 어떤 이유가 될 수도 있고, 첫 번째 거 이거 밑에 표에서 첫 번째 볼까요? I baked a cake for your birthday. 나는 너의 생일을 위해서 baked a cake. 케이크를 구웠어. <laughs> 정성이 엄청납니다. For. 자, 목적이죠. 너의 생일을 위해서. 자, 두 번째, I'm so happy for you. 나는 너를 위해서 기뻐? 자, 이건 나는 네가 잘 돼서 기뻐. 네가 좋아서 기뻐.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이런 뜻이에요. I'm so happy for you. 내가 막 좋아하고 있어요. 그럴 때 친구들이 와서 음, 네가 잘 돼서 나도 참 좋다. I'm so happy for you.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자, for의 마지막 예문. He stayed for a week. 이제 기간을 나타낼 때 언제 동안. He stayed for a week. 만약에 삼 일 동안이다. 그러면 for three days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일 년이다. For a year. <laughs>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는 일주일 동안 stay, 머물렀어. He stayed for a week가 되겠죠. 일주일, 한 주니까 이제 어, 일을 나타내는 a를 붙여서 for a week 이렇게 썼어요. 다음 볼게요. 자, 이제 또 자주 쓰는 전치사 중에 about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저번에 도전 실전 회화에서 삼, 잠깐 했었던 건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도 있을까요? It's about Beautiful places in the world. 이 책은 이 세상의 아름다운 곳들에 대한 책이야. 뭐뭐에 대한이라고 말을 할 때 썼었죠. 그래서 뭐의 대상. We talked about him. 우리는 그에 대해서, 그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뭐의 대상. 두 번째, 대략. It's about five minutes from here. 여기서 about 대략적으로 약, 약 오 분 정도 걸려요. It's about five minutes from here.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자주 쓰는 전치사들을 보고 있는데요. 아직도 안 끝난 게 진짜 많이 쓰는 거, 이번에 정말 많이 쓰는 거 with가 나왔어요. with. 티에이치로 끝나니까 with 하고 약간 그 혀가 입 사이, 이빨 사이로 들어갔다 나갔다가 하는 거 with 이렇게 되겠죠. I was with my friend yesterday. 나는 어제 친구들하고 같이 있었어. 누구와 함께. 자, 여기 동반이라고 써있는데 누구와 함께. 두 번째, he speaks with a British accent. He speaks with a British accent. 뭐가 있는 거예요. with가 있으면 그게 있어요. 소유. 자, 그는 영국식 억양으로 말을 해. 영국식 억양이 있어. 말할 때. 그 다음에 I fixed the door with a hammer. 나는 망치로 문을 고쳤다. 땅땅땅 두들겨서. 어, 왠지 뭔가 상상이 가요. 어떤 도구, 이걸 사용했다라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외모. 음, 자, 예를 들면 저는 머리가 검은색이죠. 이런 것도 with를 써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들어보시겠어요? I remember the girl with blonde hair. 나 그 여자가 기억나. Remember, 기억이 나는데 the girl with 어떤 여자? Blonde hair, 머리가 금발인 여자. 머리가 갈, 까만색인 여자 저처럼 해볼까요? I remember the girl with black hair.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도전 실전회화에서 진짜 이제 물건을 잊어버렸다고 생각하고 그건 어딨어? 그건 여기 있어? 하고 물어보는 표현들을 정말로 우리가 말하듯이 대화로 연습을 해볼게요. 먼저 라이언이 얘기를 할 거예요. Where is my credit card? 나 신용카드 어디 갔지? <laughs> 저도 하루에 한 열 번쯤은 물어보는 거죠. 내, 내 지갑 어디 갔지? 내 카드 어디 갔지? Where's my credit card? 그랬더니 진아가 으이그, it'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잖아. 그랬더니 is it? 그래? I don't see it. 이랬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특이한 게 나왔어요. 원래 의문문 is it? 이거로 끝나나요? 왜 이렇게 짧죠? 그쵸? 짧죠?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도 한국말로 질문을 할 때 누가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거기? 그 위에? 하고 되물을 때는 그냥 전체로 말 안 하고 짧게 그 한 부분만 말할 때 있잖아요. 테이블 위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위에? 거기에? 이렇게 하나로만 한 단어로 물어보는 거예요. 원래는 is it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다고 라고 해야 되는데 on the table 빼고 is it? 그래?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I don't see it. 나는 안 보이는데? 라고 <laughs> 말했어요. 그쵸? 알려줘도 못 찾아요. 이렇게 I don't see it. See는 원래 보다인데 I don't see it 이러면은 안 보여, 못 찾겠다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 It's next to the notebook. 어, 너 노트북 옆에 있잖아. Next to 우리 했던 거죠. 음. 그 옆에 있어 라고 대답을 또 친절하게 해주죠. 그랬더니 oh, now I see it. Now, 지금에야 보이네. Now I see it. 그리고 and where's my cell phone? 네, 정말 <laughs> 못 찾는 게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럼 내 핸드폰 어디다 놨더라? 네, 그렇죠. 꼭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where's my cell phone? 내 핸드폰 어딨지? 그랬더니 It's on the sofa. 소파 위에 있네. On the sofa. On the table. 전부 어디 위에 올려놓은 거죠. 그랬더니 Thank you. 아휴, 고맙다. 덕분에 다 찾았네. Thank you 했어요. 그랬더니 Hurry up. Hurry up. Hurry up이 나왔어요. Hurry up. 서둘러. 빨리 해. 이렇게 재촉을 하는 거예요. Hurry up. Hurry up. 서둘러. 그러더니 왜 서둘러야 되냐면 The class starts at nine o'clock. At 몇 시에? 야, 수업 아홉 시 시작인데 빨리 좀 해. 그랬더니 okay. 알겠어. 빨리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끝났어요. 실전회화에서 우리가 평상시에 진짜 많이 하는 회화를 해봤죠. 어딨어? 저기 있잖아. 아니, 안 보이는데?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연습 많이 해야겠죠. 생각 안 하고도 이런 거는 혼잣말로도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연습 많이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이제 요점 정리할게요. 자, 먼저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여러 가지를 했어요. 어디 어디 위에, on, above, above는 이게 떨어져 있는 거, 그 다음에 under, below, at, in, between, next to 이런 것들, behind 다 했던 거죠. 그리고 뭐뭐는 어딨어? Where is my cell phone? Where is my credit card? Where is my laptop? 이런 것들 연습을 했고요. 시간, on Monday, 언제 언제 날짜에 쓸 수 있는 on, at nine o'clock. 몇 시에 쓸 수 있는 at, 어떤 기간 나타내는 during 이런 것들 우리가 표를 통해서 정리를 다 해봤고요. 그 다음에 on time과 in time. On time은 딱 정시에 on time 하면은 아홉 시 정각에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회의 시작하려고 좀 일찍 왔다. 때 맞춰왔다. I arrived in time 하면은 여덟 시 오십 분쯤에 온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방향, 어디 어디 안으로 들어가는 거 into, 이제 나가는 거 out of 이런 거 했고요. 그 다음에 짝이 정해져 있는 거 listen to, Turn on, turn off. 듣다, 뭘 보다, look at 이런 것도 있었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은 두 개가 항상 세트로 쓰여져서 어떤 특별한 의미로만 해석이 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주 쓰이는 전치사, 누구의, of, 뭐뭐와 함께, 뭐뭐를 가지고, with 이런 것들 모두 연습을 했어요. 오늘은 새로 배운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위치 전치사, 뭐 시간 전치사, 자주 쓰는 거 굉장히 많은데 전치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말의 조사와도 같아서 이게 없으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문장이 뭔가 안 돼요. 이걸 부정확하게 써도 이상해요. 전치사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외우는 게 사실 제일 좋죠. 초보인데 저 왜 이렇게 외울 게 많나요? 그쵸? 이제 초보의 마음을 <laughs> 이해를 못하고. 근데 초보일수록 외울 게 많죠. 처음이니까. 이게 다 쌓아가는 과정이고 한번 외워놓으면은 쓸 수만 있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문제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 외워서 생각 안 하고 번역기 안 돌리고도 바로 입에서 나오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